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하고 예배케 하심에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다른 것 붙잡지 않고 주님의 은혜만을 붙잡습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이 부족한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주의 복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선포되게 하여 주십시오. 입술을 지켜주시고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우리 가운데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와 긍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특별히 이 시간 또 생애 첫 예배를 참석하는 어린 영혼 있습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그를 양육하는 가운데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 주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아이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영혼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함께 볼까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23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3절을 읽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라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함께 읽습니다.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아멘.
네, 여러분에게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아는 분의 이야기로 오늘 말씀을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 친구가 잡 인터뷰가 잡혀서 외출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준비를 마치고 집을 나서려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차키가 없어진 거예요. 네. 일상 다반사겠죠. 그렇죠? 어느 정도 여유롭게 준비를 하고 있던 터라 처음에는 마음의 조급함 없이 차키를 찾아봤대요. 근데 30분이 넘도록 이 차키가 안 보이는 거예요. 땀이 나기 시작하고 마음이 점점 급해졌겠죠. 온 집안을 샅샅이 뒤졌는데 차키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별거 별거 다 나오는데 뭐 안경도 나오고 뭐 애들 뭐 과자 부스러기도 나오고 다 나오는데 차키만 나오지 않더래요. 한 시간이 넘도록 차키를 찾았는데 나오지 않자 너무나도 당혹스러웠어요. 그래서 정신없이 차키를 찾던 이 친구의 마음에 이 마음이 들더랍니다. 혹시 내가 이 직장으로 옮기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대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내가 이 직장에 인터뷰를 가는 것을 어둠의 세력이 사단이 방해하는 걸까라는 생각도 함께 들더랍니다. 이 마음이 들자마자 이 친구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 자리에서 기도하기 시작했대요. 하나님, 만약 이 직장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가 포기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 직장을 가는 것이 주의 뜻이라면, 그런데 악의 세력들이 내가 가는 것을 막고 있다면 물리쳐 주십시오라는 기도를 했대요. 그렇게 짧은 시간이었지만 간절한 기도를 드리고 난 후에 차키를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어떠한 일이 벌어졌을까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클로짓 선반 위에 차키가 발견된 거예요. 그러니까 차키는 보통 아래에서 찾잖아요. 근데 이제 자기가 옷을 갈아입다가 차키를 무심결에 이 closet 선반 위에 놔뒀던 거예요. 아, 발견했죠. 머리는 이미 땀에 흥커러지고 옷매무새는 망가졌지만 이 친구는 그때 확신했답니다. 아, 하나님 원하시는구나. 사실 이 친구는 그렇게 신앙이 대단한 친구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경험 이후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믿게 되었대요. 하나님 계시더라. 이걸 믿게 됐대요. 지금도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열심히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그 친구가. <laughs> 하지만 저는 제 친구에게 그 말을 들은 이후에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적어도 삶의 어려움 앞에서 이 친구는 기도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것도 아니라면 적어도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지는 않겠구나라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들려드린 이야기와 비슷한 경험들을 살면서 해보신 적이 있죠. 네. 모든 것을 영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위험하고 무리가 있겠지만 살면서 한 번, 두 번 정도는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구나 하고 느끼게 되는 일들이 종종 벌어지는 것 같아요. 이유 없이 아픈다거나 뭐 이런 일들이요. 갑자기 차키가 없어진다거나 이런 일들이 있잖아요. 앞에 이야기는 제 친구의 이야기지만 제가 목회를 하면서 만나게 되는 분들의 이야기를 종종 들어보면 신앙적으로 뭔가를 결단하고 나면 꼭 방해를 받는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오셔서 목사님, 사단이가 나를 방해해. 기도 좀 해줘. 이런 분들도 계세요. 사단이가 누구지? 네. <laughs> 사탄이 자기를 방해한다는 거예요. 네. 우리 남편이 교회를 와야 되는데 사단이가 방해해. 기도 좀 해줘. 네. 진짜로 다음 주일에는 내가 교회를 꼭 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긴다든지 신앙적으로 재도약하려는 시기에 가정의 불화가 생긴다든지 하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크리스마스를 맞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던 그날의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던 그때에 세상의 권세는 누가 잡고 있었습니까? Who was the king of this world when Jesus came? Just before Jesus came, who was the king of the earth? 하준이 영어로 말했으니까 하준이가 대답해 볼래? <laughs> 누가 이 땅의 왕이었을까요? Who was the king? 사실 여러분, 애석하게도 이 질문의 대답은 not a God. Unfortunately, the answer is not a God. 하나님이 아니에요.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 이 세상의 권세는 사단에게 내어준 바 되었죠. 그래서 소위 세상의 패권을 잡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람들이 아니라 그와는 반대되는 상황이었어요. 에베소서 2장 2절의 말씀에 따르면 인류는 그때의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고 증언합니다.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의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듯이 당시 유대 땅은 로마 황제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세상의 왕이 누구였어요? 로마 황제입니다. 로마는 소위 세상 권세를 대변하는 세력이에요.
예수님이 로마의 지배 아래 태어났다, 로마 황제의 지배 아래 태어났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세상 권세가 가장 득세할 때 득세하는 곳에서 세상의 권세가 가장 힘이 센 그 한가운데에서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는 예수님이 오실 때에 바로 그때에 무엇을 해야 했을까요? 계속해서 자기가 힘을 쓰고 자기가 최고의 위치에 있으려면 뭘 막아야 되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막아야 되는 거예요. Because I am the king. That's why the Satan has to prevent that Jesus came to earth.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오늘 말씀이 묘사하고 있는 장면은 바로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직후의 상황이에요. 직전과 직후의 상황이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기를 쓰고 막아내려 하는 사탄의 세력과 이 땅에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죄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힘이 팽팽하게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 오늘 말씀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뚫어내려는 자와 막으려는 자. 예수님이 어떻게든 이 땅에 오시는 것을 막아내야 하는 자들과 어떻게든 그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셔야만 하는 하나님의 힘겨루기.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기록하는 이 장면 이전에도 위기가 없던 것은 아닙니다. 마치 출애굽 때의 애굽의 바로 왕이 하나님께서 내리신 수많은 재앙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을 열지 않았던 것처럼 공중의 권세 잡은 자는 자신의 계획이 실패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포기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막아내고 있었어요. 자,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을 재구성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위기는 언제였을까요? The first crisis. 첫 번째 위기, 그것은 아마도 소녀 마리아에게 찾아온 내적인 갈등이었겠죠. Inner conflict in Mary. 그죠? 예수님은 동정녀의 몸에서 나셨어요. 하나님이셨던 그분은 인간의 욕구를 통해서나 인간의 생산 과정을 거쳐서 오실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분은 당시 남자를 알지 못했던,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14살의 소녀 마리아의 몸에서 나셨습니다. 14살이었어요. 이것은 꽤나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당시 남편과의 관계를 통해 아이를 낳지 않은 여자는 당시 법으로 돌로 쳐 죽일 수 있었어요. 이 위험 부담을 마리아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마리아가 알고 있었죠.
또한 말씀은 마리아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된 요셉이 그 혼인을 조용히 무르고자 했다는 사실을 숨기지 않아요. 위기였다는 것이죠. 자기 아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아이로 추정되는 아이가 들어선 거죠. 그리고 나서 그것을 파혼한다라는 것은, 파혼하지만 그 아이는 지금 어디 있어요? 마리아의 뱃속 가운데 있겠죠. 점점 배가 불러올 거예요. 네. 그러면 어떻다는 것을 의미하냐면 마리아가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위기를 넘어갑니다. 어떻게 넘어갔을까요? 바로 요셉의 꿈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놀라지 말라. 자, 두 번째 위기는 언제였을까요? 두 번째 위기는 베들레헴으로 호적을 하러 가는 상황이 위기였습니다. 자, 요셉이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호적하러 가는 베들레헴까지는 약 230km의 거리예요. 자, 출산한 마리아, 출산을 임박한 이 마리아를 데리고 가야 하는 길이 230km라고요. 또 출산한 마리아와 갓난아이를 데리고 속죄제사를 드리기 위해 올라가는 예루살렘도 210km 거리에 있었습니다. 당시의 운송수단을 고려해 봤을 때 이동 속도가 얼마나 됐을까? 성경의 예를 보면 브엘세바에서 예루살렘까지 한 3일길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게 군인의 걸음으로 3일길입니다. 그 거리가 100km예요. 그런데 3일길을 100km가 군인이 이동했으니까 230km는 얼마나 걸린다는 얘기죠? 군인이 아닌 일반인이라면, 그것도 임산부가, 만삭의 임산부가 이동하는 것이라면 하루에 많이 잡아도 한 20km? 진짜 많이 가도 20km? 여러분, 차 타고, 만삭 때는 차 타고 20km 가는 것도 어려워요. 걸어서 나귀를 타고 20km를 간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두 번째 위기였습니다. 열흘길을 걸어가야 했어요. 일단 베들레헴에 도착해서 호적하는 문제도 결코 수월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어떤 사무 능력을 감안하고 대대적 인구조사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그 진짜 돗대기 시장 같았겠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베들레헴에 모여서 행정적인 절차를 하라고 했을 때, 여러분, 미국의 행정 정말 화딱지 나잖아요. 더 열악한 상황 가운데 지금 마리아와 요셉이 무거운 몸을 이끌고 갔다고요. 그런데 이 고비마저 넘어섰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힘이 간발의 차이로 이기고 있는 거예요. 넉넉히 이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누가 이겨야 맞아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 이겨야 맞는 거예요. 마리아는 파혼당하고 죽어야 마땅한 거고요. 마리아와 요셉은 호적을 하러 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위기들을 넘어서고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못할 상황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기들을 꾸역꾸역 넘어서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사탄은 이 세상에 아기 예수가 누울 만한 조그만 방 하나도 내주지 않았어요. 이 넓은 지구에 방 하나가 없는 거예요. 사탄이 내주지 않았습니다. 호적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날의 빈 방을 구할 수 없었던 요셉과 마리아는 겨우겨우 헛간 하나를 구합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바로 그곳 사람이 묵는 곳이 아닌 헛간의 말구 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 저 뒤에 제가 조그만한 그 미니어처들을 갖다 놨는데 저거보다 훨씬 더 열악한 상황이었을 거예요. 또한 유대인들이, 우리 지난주에 유대인들이 누구를 기다렸다고 얘기했죠? 메시아를 기다렸다고 얘기했죠. 메시아 대망사상. 그런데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유대인 중에는 그를 환영할 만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예수님을 맞이하고 그를 위해 예배한 자들은 이방인들이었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이었어요. 동방에서 별을 관측하던 천문학자들, 바로 그들이 첫 번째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오심을, 예수님의 이 땅 가운데 오심을 맞이했던 자들이에요. 자, 인류 최초의 예수님께 헌물한 사람, 인류 최초로 예수님을 예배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아니라 누구라고요? 이방인이었다는 것이죠. 유대인 중에 없었어요. 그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 마지막 반격을 준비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 전하고 있는 사건이죠. 당시 유대 땅을 다스리고 있던 헤롯이 2살 미만의 아이를 모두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기쁘고 즐겁고 모두에게 감사한 날이지만 첫 번째 크리스마스는 유다 땅에서 가장 참혹했던 날이라고요.
여러분, 구약 때 출애굽은요, 이스라엘 그 출애굽하는 사건을 보시면 그 출애굽 시점에서 이스라엘은 축제의 날이죠. 왜냐하면 애굽의 장자들은 다 죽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자신들의 장자는 살았죠. 근데 반대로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당시에는 어땠다고요? 이스라엘 가정 가운데 있는 사내 아이들이 다 죽었다고요. 사내 아이를 둔 가정들은 대를 이을 아들이 태어났다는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손도 써보지도 못하고 아들을 빼앗겼습니다. 집집마다 아이를 빼앗아가려는 로마의 병정들과 빼앗기지 않으려는 부모의 사투가 벌어졌어요. 아들을 빼앗긴 집은 이내 생지옥이 됐습니다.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도 묵상했지만 욥에게 닥친 가장 큰 고난이 무엇이었습니까? 재산을 빼앗긴 것도 건강을 빼앗긴 것도 아닌 자식을 잃은 아픔이었죠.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고통, 바로 자식을 잃어버리는 그 고통이 집집마다 가득했던 거예요. 그날의 유다의 마을에서는 곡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 고통과 이 슬픔의 곡소리마저 감출 수 없는 소망의 빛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들의 아픔을 싸매어 줄, 아들을 잃은 그 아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절망하고 있는 그들의 아픔을 싸매어 줄 구세주가 이 땅에 오시고 말았습니다. 오시고야 말았어요. 기필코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이죠. 누가 이 땅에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은 하나님을 결코 이길 수 없었다라는 거죠. 사단은 아마도 자기들의 각본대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리고 헤롯의 마음을 움직여서 2살 미만의 아이들 다 죽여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승리를 직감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겼어! 이제 예수는 이 땅 가운데 올 수 없어. 누가 이겼다고요? 하나님께서 이겼다고요. 오늘 말씀이 보니까 뭐라고, 오늘 말씀 가운데 반복돼서 기록되어져 있는 구절이 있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누구의 극본대로, 누구의 계획대로 되어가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가고 있다고요. 무엇마저도요? 사단의 공격마저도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죠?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이미 말씀하신 바를 이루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 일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는 하나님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사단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필사적으로 막아보려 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기필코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얘기할 때 아들이 다 죽은 마당에 Sad Christmas라고 얘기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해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얘기해요. 메리가 뭐예요? 우리 집 개 이름이 아니라 기쁘다는 뜻이에요. 기쁘다. 기쁜 성탄이다. 왜 오셨습니까? 그 땅에 이분이 이 땅에 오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는 사단과의 힘겨루기 위해서 승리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이 방법밖에는 우리를 죄에서 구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기꺼이 그 아들을 내어주신 것이죠. 그리고 사단의 끊임없는 방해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싸움에서 기필코 승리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어요. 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앉아 계신 이 자리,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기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치르셔야 했던 그 전쟁의 치열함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는 우리가 나오고 싶어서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그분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서 오늘 예배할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예배로 나오시기까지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 싸우셨어요. 그 싸움은 시시한 싸움이 아닙니다. 자칫 잘못하면 패배할 수도 있는 그런 싸움이에요. 전쟁이에요. 지난 주간 우리의 삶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위해 싸우셨습니다. 순간순간 나의 마음이 연약해질 때, 순간순간 휩쓸리는 감정에 내 삶을 부정하고 싶을 때, 바로 그 순간이 치열한 전투의 순간이었을 거예요. 그 치열한 전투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싸우셨습니다. 마치 두 살 난 아들을 꼭 껴안고 로마 병정에 대항했던 유다의 부모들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꼭 껴안고 빼앗기지 않으려고 처절한 싸움을 싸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치열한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또 한 번 승리하셨습니다. 그 승리의 증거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성탄의 아침에 우리가 다른 곳이 아닌 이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린 여전히 비천한 사람들이죠. 아이들에게는 항상 본이 되지 못하는 부모이고 배우자에게는 항상 이기적인 남편이고 아내입니다. 부모님에게는 항상 죄인 같은 자녀고요. 굶주리고 가난한 자들을 배려하지 못하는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오히려 우리가 주님이 필요한 이유예요. 이러한 사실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격이 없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셔야만 했던 이유라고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오기 전의 세상은요, 어떤 세상이었냐면요, 항상 본이 되지 못한 부모에게서 아이들을 빼앗는 것이 진리예요. 항상 이기적인 남편이고 아내이면 그 결혼을 깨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부모님에게 항상 죄인 같은 자녀라면 그 자녀의 모든 권리를 빼앗아야 되는 것이 세상의 이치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이 모든 모자람들이, 이 모든 연약함들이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가 됐다고요. 그것이 복음이에요. 이건 못해, 저건 못해, 그래 너는 못났어, 이게 아니라 이건 못해, 저건 못해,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해. 이렇게 이야기가 바뀌었다고요. 왜요? 이 치열한 전쟁을 통해서. 바로 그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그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해마다가 성탄절이 되면요, 많은 교회들에서는 이제 특별 순서를 준비하죠. 우리 교회도 그거 하잖아요. 그리고 그 특별 순서의 백미는 누굽니까? 제가 나와서 재롱 핀다고 그게 막, 아우, 목사님 최고, 아우, 최고의 하이라이트. 아니죠. 애들이에요, 애들. 올해도 어김없이 아이들이 나와서 예수님의 탄생을 노래합니다. 우리는 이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나와서 예수님 오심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승리의 흔적이라는 거예요. 그날의 유다의 모든 아이들은 죽음을 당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전쟁에서 승리하셔서 믿음의 씨앗을 뿌려 오늘날에 이르게 하셨고, 이 땅의 수많은 교회 어린아이들은 오늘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노래합니다. 바로 이 사실이 우리 주님의 승리하심을 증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기필코 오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을 향해서 한번 고백할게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당신을 위해 오셨습니다. 네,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네. 옆 사람이 좀 모자라다고 생각하면 더 세게 얘기해 주세요. 당신을 위해 오셨습니다. 네. 기필코 오셨습니다. 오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오늘 이 성탄의 아침, 정말 성탄의 의미가 어떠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 아이들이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승리하심을 다시 한번 만끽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뒤에 아이들 좀, 네, 뭐라고 해주시고요. 우리 이 시간에는 가장 큰 아이가 나와서 말씀을 읽는 것으로 오늘 순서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노아가 앞에 나와서 말씀 읽고, 노아 다음에 우리 하윤이 다음에 말씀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노아, please come forward. Yeah.
<clears throat> Therefore the Lord himself will give you a sign. The virgin will be with child and will give birth to a son, and will call him Emmanuel. Isaiah 7:14.
But when the time had fully come, God sent his Son, born of a woman, born under law, to redeem those under law, that we might receive the full rights of sons. Galatians chapter 4, verse 4 and 5.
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아이들 나와서 함께 성탄 축하 공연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로, 네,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